안녕하세요. 어머, 지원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서랍을 소개해 볼 건데, 이쪽에 보이는 것은 옷 서랍이고요. 여기 지금 보이는 것이 미니어처 서랍인데요. 미니어처가 여기 들어있는 거 말고도 엄청 많지만 엄청 자주 쓰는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만 모아놓은 건데, 여기는 쓰레받기랑 빗자루, 그리고 여기는 점토, 여긴 토핑, 여기는 액체, 여기는 작품하고 거치대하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자세히 소개시켜드리자면 이렇게 파란 색깔 미니 빗자루가 있어요. 이거는 방 치울 때 큰 덩어리들은 다 치운 다음에 작은 것들 모아서 버릴 때 유용한 빗자루. 그다음에 여기는 점토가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 요런 것, 요런 요거랑 요거나 요거는 라이트 클레이고요. 요거는 밥용 표현하려고 하는 아이클레이, 아니 아이폼. 알았어. 잠깐만. 이거는 지점토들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천점, 뭐 풀점, 뭐 되게 많아요. 아이클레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토핑들은 생물의 표현제, 빈 토핑 다음에 많은 게 제가 빈 토핑이 모아놓은 게 많아가지고 정리하려고 토핑함을 되게 많이 샀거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토핑들은 따로 소개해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액체는 물감 있고요. 또 안에 이제 크림들 있고, 그 다음에 아이고 크림들 있고, 그 다음에 레진, 뭐 물풀, 우드락 본드, 뭐 꽁풀, 뭐 바니쉬, 뭐 글리터 글루, 뭐 글라스 데코, 뭐 매니큐어 이 정도 있어요. 마지막 밑에는 좀 금방금방 하는데, 여기는 정리를 했는데 요 꽃철사 때문에 꽃철사 있고요. 요거 데코 테이프라고 이렇게 있어요. 8가지 디자인. 요거 미니 지퍼백 2개 있고요. 2세트. 얘는 칼 2세트. 생모래가 토핑이거든요. 그래서 토핑함에 원래 넣어놓는데 저기 토핑 그 통이 꽉 차가지고, 튀김 표현제 이거는 검정색 생모래, 여기 하얀색 생모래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안에 거치대 3종류 있고, 이거는
안녕하세요. 제가
가는 거, 그 뭐지?
안녕하세요. 제가
사포질? 그런 거 할 때 여기 작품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새로 산 이름 테이프, 그러니까 견출지 대용 이렇게 있어요. 네, 이상 마칠게요. 엄청 금방 끝났긴 했는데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